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여정, 오늘은 여러분과 지그문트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화이트 마법 정수, 그러니까 신화 주문석과 룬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크게 고점 덱은 네 명의 영웅별 고점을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주문석들 우선순위부터 살펴보고 갈게요. 자, 주문석 우선순위입니다. 여기 있는 것을 조금 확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이야기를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오늘의 고점 덱에는 알렉시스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알렉시스가 제가 주문석이 이번에 마력으로 맞춰져 있지 않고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골드로 전용 주문석을 먼저 맞춰준 상태, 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력 주문석까지 맞춰준 상태의 고점을 제가 해외에 있는 자료들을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중요한 건 나머지 네 명인데 이전에 있었던 꿈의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쌍둥이의 요술, 그 다음에 세미라의 도살자, 그 다음 판도라의 폭발, 그 다음 루보미르의 선지자, 이렇게 네 명을 맞추시면 되고요. 그 외에 뭐 플루스토를 사용하거나 메히라를 사용하거나 그 다음 데이먼을 사용하거나 왼쪽에 있는 세 명 있죠. 저 세 명에 있는 고점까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있는 주문석을 조금 다 줄인 다음에 여러분들께 고점 덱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이 있을 경우와 뭐 마력이, 마력 주문석이 갖춰져 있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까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영웅의 상태에 따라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알렉시스를 사용하는 덱은 크게 배치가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보여드리는 요 덱이고요. 지금 사백삼십팔부터 사백사십구라고 표현한 이유는 사백삼십팔은 제가 갖고 있는 그 영웅의 풀 자체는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부 다 날개가 달려, 달려있죠. 파라곤 사까지 다 올라가 있고 무게 강화도 이십오 강까지 다 올라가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마력 주문석이 알렉시스가 갖춰져 있지 않으면 저는 사백삼십팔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마력 주문석까지 맞추게 된다면은 최고점 기준으로 사백사십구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배치 외에 오른쪽으로 데칼코마니를 하는데 판도라가 한 칸 정도 앞으로 올라가 있는, 전체적으로 한 칸 정도 앞으로 올라가 있는 요런 배치를 하게 돼도 거의 동일하게 나옵니다. 근데 해외 자료들을 보고 글들을 좀 살펴보니까 이렇게 오른쪽 배치를 했을 때 왼쪽보다 조금 더 고점이 올라갔다, 일 billion 정도가 올라갔다 하는 그들, 글들을 몇 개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영웅들로 사용을 하신다면은 알렉시스를 사용할 때 이 배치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있는 전장 서버 군을 한번 잠깐 살펴보면은 요런 구조를 볼 수 있는데요. 랭킹을 보면은 서버 랭킹은 제가 일 등이지만 전장 랭킹을 보면 사백사십오, 사백사십일 정도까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용하는 것들에서 마력 주문석이 갖춰졌을 때는 조금 더 높은 고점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덱은 메히라를 사용하는 덱입니다. 메히라를 사용했을 때 한 장만 있을 경우에는 삼백구십육 billion을 칠 수 있어요. 그런데 메히라 같은 경우에도 이번 시즌에 나온 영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문석을 맞출 때 골드로 어, 제디투 주문서까지, 그러니까 룬을 구체적으로 맞추지 않은 상태까지는 맞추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골드로 맞추셔서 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 장이 있을 때는 삼백구십육 정도가 나왔어요. 해외에 있는 자료를 살펴봐도 삼백구십육 정도인 것 같고, 챔피언 플러스 기준으로 사백이십일 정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친 고점이 사백삼십 대 후반이잖아요. 사백삼십팔인데 사백이십일은 그래도 매우 높은 수치고, 아까 랭킹에서 잠깐 보셨겠지만 사백을 넘는 수치 자체가 쉽지 않은 수치라서 여러분들은 요런 수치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로 사용하시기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플루스토를 사용하는 경우인데요. 사백구 정도가 나왔어요. 앞에 봤던 사백삼십팔, 그 다음에 사백이십 대에 비해서는 뚝 떨어지는 수치인데, 같은 반신 악마 중에서 과거에 있었던 반신 악마로 칠 수 있는 고점 덱이지 않나 싶습니다. 메아리들도 조금씩 달라지는 게 있거든요. 전후술로 쳤을 때가 조금 더 낮은 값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메아리까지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한 명은 이제 무소과금 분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반신 악마가 최소화되기 위하, 위, 어, 최소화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백구십칠 정도가 나왔는데 이건 데이먼을 사용해주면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이먼은 비수를 하나 가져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삼백구십칠이라는 값이 있잖아요. 근데 삼백구십칠은 지금 여기서 한 장의 메히라가 있을 때 삼백구십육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만큼 메히라가 지금 피브이 고점 덱에서 한 장만으로도 굉장히 효율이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한 장씩 받을 수 있는 그런 반신악마 또는 십팔만 개가 전부 다 차서 어 내가 지금 피브이피의 어떤 고점을 올리기 위한 반신악마를 선택할지, 아니면은 챔피언 플러스로 내가 보상을 조금 더 가져갈지를 고르실 때 메히라를 살펴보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의 고점 덱들 크게 네 가지 정도 주문석들의 상황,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진화 정도에 따른 상황을 구체적으로 조금 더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여기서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고점 덱은 아까 말했던 알렉시스 덱이고요. 이건 무소과금분들이 치기 좋은 데이먼 덱, 그 다음은 플루스토, 그 다음은 메히라고요. 메히라는 한 장 있을 때는 삼백구십육, 그 다음에 챔피언 플러스 있을 때는 삼백이십일 정도까지 나오고, 알렉시스가 있는 게 고점인데 마력 주문석이 맞춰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사백삼십팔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고, 마력 주문석까지 맞추면 사백사십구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의 배치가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오른쪽 배치가 조금 더 고점이 높다라는 평가가 있으니까 요걸로 여러 번을 쳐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